자, 이번 시간에는 로그 마플 36페이지의 70번 문제를 풀려고 하는데, 이 문제 쌤이 봤을 때 굉장히 어려운 문제야. 그래서 아, 이런 문제도 있구나 라는 개념을 좀 익혀주기를 바랄게. 개념을 익혀주기를 바래. 자, 문제 자체가 무슨 문제냐면 로그 2에 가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의 값이 무슨 수가 되냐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개수가, 자, 실수 x의 개수가 6개래요. 이렇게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a 값의 곱, 모든 자연수 a 값의 곱을 구하시오. 자, 그럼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 다시 문제로 한번 돌아가 볼게. 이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되어야 된대. 그럼 얘가 자연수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바로 이 부분 있지, 이 부분. 이 부분이, 자, 쌤이 한번 써볼게요. 로그 2에 1이라고 한번 써볼게요. 얘는 그럼 얼마냐면 0이야. 로그 2에 2는 1이고 로그 2에 4는 2, 로그 2에 8은 3. 자, 로그 2에 4가 왜 2냐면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자, 얘는 로그 2의 2의 제곱인데 진수의 지수는 높아서 앞으로 내려온다. 그래서 이 로그 2의 2라고 쓰면, 자, 밑과 진수가 똑같으면 얼마가 되니? 1이 된다고 여기 썼지. 그러니까 얘가 1이니까 1 곱하기 2. 이 2하고 로그는 곱하기로 연결되어 있어. 그래서 2가 된 거야. 얘도 똑같이, 얘도 어떻게 해서 3이 되냐면 로그 2에 8이 2의 세제곱이지. 그럼 진수의 지수가 높아서 앞으로 떨어지니까 얘도 3 로그 2의 2인데 얘 곱하기 연결돼 있어요. 곱하기. 그리고 얘가 1이니까 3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그 다음 수는 어떤 수가 있냐면 로그 2에 얼마가 자연수가 되냐면 16이 바로 4가 되겠지. 로그 2의 32가 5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얘는 자연수 아니야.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개수가 6개래. 그렇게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값을 구해서 다 곱하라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이 식이지, 이 식. 이 식이 얼마가 돼야 되냐면 이 식이 2가 되든지, 2가 되면은 이 전체 로그의 값이 자연수 1이 되잖아. 이 식이 4가 되면 이 전체 로그의 값은 2가 되겠지. 이 식이 8이 되면 전체 로그의 값은 3이 돼. 이 식이 16이 되면 전체 로그의 값은 4가 돼서 이 식의 값이 2가 되든지 4가 되든지 8이 되든지 16이 되든지 32가 되든지, 즉 2의 거듭제곱, 2의 거듭 제곱이 될 때 무엇이 이 전체 식의 값이 2의 거듭 제곱일 때 로그 2의 이 전체 로그의 값은 자연수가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자, 이런 이야기야. 그러면 이 얘의 그래프를 한번 우리 생각해 보자. 얘의 그래프. 이 지금 이 전체 식을 fx라고 이렇게 한번 넣어 볼게. Fx라고 놓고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라고 이렇게 놓는다면 이 fx를 잠깐 y라고 이렇게 놓으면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라고 이렇게 쓰면, 자, 얘는 그래프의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그래프의 모양이 2차 함수니까 위로 볼록하겠지. 위로 볼록하게 그리면 돼요. 자, 위로 볼록하게 그리는데 쌤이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 위로 볼록하게 이렇게 그립니다. 그랬을 때, 자, 이제 잘 봐라. 이 값이 1이라고 한다면 이 y 값이 1, 여기가 2, 여기가 3, 여기가 4, 여기가 5, 6, 7, 8, 여기가 9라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 좀 더 올라가 볼게. 자, 그 다음에 10, 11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 자, 보세요. 이 그래프의 점들 중에서 y 좌표가 내가 지금 이 fx라는 식을, 이 식을 y라고, 즉 이 식을 y라고 뒀잖아. 그랬을 때 이 점들의 y좌표가 바로 이런 2의 거듭제곱인 수일 때 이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즉 자, 이거 설명하려니까 야, 힘들다. 지금 배도 내서 분 상태인데. 자, 얘 지금 이렇게 한번 선을 한번 그어볼게. y좌표가 2야. y는 2야. 그랬을 때 이 x의 값을 만약에 알파라고 하고 이 x의 값을 베타라고 한번 해볼게. 그러면 x에 알파를 넣었을 때, x에 알파를 넣었을 때 이 전체 식은 값이 2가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이 전체 식의 값이 2가 되면 로그 2에 2가 돼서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되겠지. 마찬가지로 x자리에 베타를 집어넣었을 때도 이 전체 식의 값이 2가 되니까, 그럼 이 전체 식의 값이 2, 이 전체 식의 값이 2가 되니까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은 자 봐라. 여기 지금 요 값을 이 지금 수가 많으니까 내가 이렇게 할게. 얘를 x1이라고 하고 얘를 x2라고 할게. 그러면은 요 점 있지, 요 점. Y는 4하고 만나는 점의 x좌표, 요거를 내가 x3라고 하고, 자, 얘를 내가 x4라고 할게. 자, 그럼 x3나 x4를 여기 x자리에 집어넣었을 때도 이 전체 식의 값, 얘가 얼마가 되기 때문에 4가 되기 때문에 2의 거듭제곱이 되기 때문에 이 로그의 값은 2가 돼서 자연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자, 그 다음에 누가 가야 되니? y가. 여기. Y가 2일 때, 4일 때, 그리고 8일 때 가야 되지. Y가 8일 때 선을 그어주면, 자, 요 점의 x좌표, x5, 이 점의 x좌표, x6, 이렇게 써주면 x5인 값을 여기 x자리에 대입하면 이 전체식의 값이 8이 돼서 로그의 값은 자연수 3이 되고, x6일 때도 바로 이 전체식의 값이 8인 자연수가 되는데 로그의 값도 3인 자연수가 된다는 이야기야. 그럼 이렇게 해서 6개의 x의 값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야. 언제? 바로 꼭지점의 y좌표가, 자, 바로 꼭지점의 y좌표가 뭐보다는 클 때? 8보다 크고, 8보다는 크고. 자, 그런데 만약에 얘가 이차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뾰족하게 올라가, 2까지 올라갔다고 해볼게. 여기 12, 그 다음에 여기 13, 자, 여기 14, 여기 15, 여기 16인데 16에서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16에서도 만약에 두 개의 점에서 만난다면, 그러면은 얘는 지금 이 로그의 값을 자연수 만드는 x의 값이 몇 개 존재하냐면 8개가 존재한다는 이야기야. 8개. 그럼 어떻게 돼야 되겠니? 바로 꼭지점의 y좌표가 8보다는 크고 16보다는 작다. 이런 조건을 만족해야지 바로 y값, 이 전체 식의 값이 2의 거듭제곱인 2, 4, 8이 되도록 하는 x의 값이 요때 두 개 존재하고 이때 두 개 존재하고 이때 두 개 존재하니까 총 6개가 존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야. 자, 그러면 갑자기 뭐가 되냐면은 바로 꼭지점의 y좌표가 8보다 크고 16보다 작다라는 문제로 문제의 해결 시점이 확 바뀐다는 이야기야. 그럼 꼭지점의 y좌표 구하려면은 얘를 뭘 해야 되니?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야 되겠지. 완전제곱식. 자, 식을 다시 한번 써볼게. Fx라고 쓰면 마이너스 괄호로 묶어주고 x제곱 마이너스 ax, 자, 플러스 4라고 쓰고 완전제곱식을 만들어 주려면 1차항 계수, 2차항의 계수를 1로 만들었을 때 1차항 계수 반 2분의 a의 제곱을 더해주고 걔를 또 빼줘야 되겠지. 2분의 a의 제곱을 빼줍니다. 그러면은 자, 마이너스 붙여주고 x, 자, 부호 마이너스 얘 2분의 a의 전체 제곱이라고 쓰고, 자, 얘 제곱하면은 4분의 a 제곱인데 마이너스 4분의 a 제곱이잖아. 마이너스 마지막에 붙이는 거니까 제곱부터 하면 마이너스 4분의 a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4분의 a 제곱인데 마이너스 곱하면은 플러스 4분의 a 제곱. 원래 있던 플러스 4는 그대로 써주고. 그러면 바로 얘가 꼭지점의 y좌표야. 그러니까 즉 4분의 a 제곱 플러스 4 꼭지점의 y좌표가 8보다는 크고 16보다는 작을 때 바로 이 로그의 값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실수 x의 개수가 6개가 존재한다는 이야기야. 여기 1, 2, 3, 4, 5, 6, 6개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여기서 a의 범위를 구해주면 먼저 양변을 4로 빼주면은 4, 4분의 a제곱, 그 다음에 12, 세 변을 4로 곱해주면은 16, 그 다음에 a제곱, 그리고 48. 그 다음에 자, 제곱을 여기 제곱 있잖아. 요건 좀 기억을 해줘라. 제곱을 여기 떼잖아. 제곱을 떼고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우선은 a 루트 16 그리고 루트 48 얘가 나오고, 그 다음 얘 또는 누가 나오냐면은 A 마이너스 루트 48 마이너스 루트 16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요건 내가 설명하기가 상당히 좀 지금 간단하게 이해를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좀 없는데, 이거는 얘가 이렇다라고 알고 있고 그러면서 한번 생각을 좀 해봐라. 그러면은 아, 여기 제곱을 떼면은 플러스도 여기 사실은 이 A 자리에 플러스가 들어가도 되고 마이너스가 들어가도 되잖아. 제곱을 하면 어차피 양수가 되니까. 그래서 이거 두 개가 나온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문제에서는 모든 자연수 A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버리는 거야. 그러면은 자, 얘 루트 16은 4니까 자, 여기다 좀 써볼게. A의 범위를 다시, 아, 여기다 쓸게. A의 범위를 다시 쓰면 4보다는 크고 A의 범위가. 그 다음에 루트 48은, 자, 루트 48은 루트 49보다는 작고 루트 36보다는 크잖아. 그러면 루트 48은 6보다는 크고 7보다는 작으니까 6. 얼마 얼마 얼마라고 쓰면 됩니다. 자, 얘는 6. 얼마 얼마 얼마라고 쓰면 돼. 자, 그러면 이 범위를 만족하는 A의 값, 자연수 A의 값은 바로 5하고 6 두 개가 나와. 5하고 6 두 개가 나오니까 이거 두 개를 곱해서 바로 30이라고 이렇게 구해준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 문제는 로그의 문제인 것 같이 느껴지지만 사실은 2차 함수의 완전제곱식을 이용한 꼭지점의 y좌표의 범위를 가지고 x, 이 지금 a의 범위를 구해주는 그런 부등식 문제였다는 이야기예요. 2차 함수와 부등식을 가지고 풀어주는 문제라는 이야기예요. 그랬을 때 여기서 16a 제곱이 16보다 크고 48보다 작다. 요것도 이해 안 되면 고민을 좀 하다가 쌤한테 다시 질문해야 된다 이거. 이러면 내가 여러 가지 쉬운 예들을 들어가지고 다시 설명해 주도록 할 테니까.